으, 아, 어? 와. 음, 차. <laughs> 응? 지금 뭐 하는 거야? 자꾸 딴짓할래? 어? 오. 응? 흔들리지 마. 사바이아롬 포커스 스팟 롤러. 음. <laughs> 어?
뻥! 이 도끼가 네 것이냐?
아니요.
그럼 이 은도끼가 네 것이냐?
아닌데요.
이 새 도끼는?
아닙니다.
그럼 이건?
아닌데요.
이것도?
No.
아, 다 집어쳐! 그럼 뭔데?
나 폰 빠뜨렸는데.
아!
화내지 마. 사바이아롬 캄 스팟 롤러.
음, 퇴근이다. 어? 저녁까지 클라이언트한테 메일 보내기로 했었잖아. 제가 오늘 메일 안 보내면 사직서 내겠습니다. 허허, 자네 꼭 그렇게까지 해주길. 괜찮아. 스마트폰으로 언제든지 메일 보낼 수 있... 어? 괜찮아. 빨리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. 고객님 통장이 불법으로 이용되고 있어서 저희 경찰이 도움을...
오빠 나야, 김미영 팀장.
혜미야, 국이 짜다. 물 좀 나오. 하... 어? 에, 오빠가 미안해. 좀만 기다려주라. 드디어 보낸다. 졸지마.
사바이아롬 에너지 스팟 롤러.
인생 뭐 있어? 또 취직하면 되지. 으쌰!
오빠는 로또 되면 뭐 할 거야? 아우 팔 저려. 참, 우리 회사 어떤 상사가
아, 진짜 못 참겠다. 그래, 이거면 충분해.
아 맞다. 오빠는 내일 아침에 출근하지? 피곤하게.
잘 자라. 어?
오빠 나 얼마나 잤어?
그 글쎄, 한 십오 초?
어머, 숙면 취했네? 한 두 시간 잔 줄 알았어. 어디까지 얘기했지? 처음부터 얘기해줄게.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밤새지 마.
흐.
사바이아롬 굿나잇 스팟 롤러.
나쁜 기집애. 우리의 우정을 뒤로하고 남친을 사귈 줄은 꿈에도 몰랐어. 부러운 것. 나도 야식이랑 술 끊고 다이어트해서 꼭 연애할 거야. 아, 왠지 힘들다. 여보세요.
<laughs> 나 헤어졌어, 친구야.
휴, 안타까운 것. 술 한잔 해야겠구만.
고, 고맙다, 친구야.
<laughs> 야호!
찌들지 마. 사바이아롬 리프레시 스팟 롤러.